자, 이번 알려드릴 테크닉은 라쏘 가드를 했는데 상대방이 다리를 세워서 방어하는 경우입니다. 자, 이때 데라히바 훅을 넣어서 상대방을 넘길 건데 힘으로 넘기는 방법이 아니라 내가 어디를 보는지 시선 처리하고 내가 엉덩이 빼기를 이용해서 상대방을 넘길 거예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close guard에서 시작. 양손 소매끼. 자, 상대방이 골반 밟아주고, 자, 엉덩이 빼기를 할 건데 땅을 찍고 엉덩이 빼기 해도 되고 골반 밟은 상태에서 엉덩이 들면서 엉덩이 빼기 해도 괜찮습니다. 다음 라쏘 가드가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상대방은 이 라쏘 가드 걸린 쪽에 다리를 뒤로 살짝 빠지면서 이렇게 다리를 세웁니다. 그 이유는 이 무릎으로 내 발바닥을 이렇게 예, 밀어서 이제 라쏘를 풀으려고 하는 건데, 자, 이럴 때 이제 데라히바 훅을 넣을 거예요. 자, 지금처럼 상대방의 다리가 그냥 일자로 잘 돼 있으면 이 다리 그냥 바깥으로 돌려서 예, 데라히바 훅 넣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아니라 상대방의 무릎을 바깥으로 이렇게 있는 경우는 얘가 데라히바 훅 넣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이럴 때는 반대쪽 다리 스파이더 가드 넣고 내 발날로 상대방의 팔을 매트로 그냥 밟으세요. 이렇게. 그럼 상대방의 몸이 이쪽으로 쏠리면서 내가 데라히바 훅을, 데라히바 훅을 넣는데 훨씬 더 편해져요. 자, 그 다음 이 손 놓고 상대방의 크로스 라펠. 자, 지금 저는 상대방의 머리 쪽으로 제 시야가 가 있는데 제 시야가 이제 상대방의 등, 상대방의 엉덩이 쪽으로 갈 거예요. 자, 내 몸 상태를 반대로 틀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아직까지는 엉덩이가 잘 안 보여요. 자, 땅 짚고 상대방 엉덩이. 한 번 더 땅 짚고 상대방 엉덩이 볼 건데 당연히 이쪽 라펠기 잡은 손과 소매끼 잡은 손을 내 쪽으로 당기면서 상대방 엉덩이 바라봐. 다음 그대로 양손 놓지 말고 그냥 elbow sit-up으로 일어나 주세요. 이런 식으로. 다음 라쏘 잡은 손 놓고 사이드 마운트까지 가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Close guard, 골반, 엉덩이 빼기, 라쏘, 상대방이 다리를 세웠어요. 스파이더 가드 눌러주고 데라히바 훅, 라펠, 내 시선, 상대방 엉덩이 쪽 바라보기. 땅 짚고 양손 당기면서 한 번 더 엉덩이 쪽 바라보면 상대방 넘어갑니다. 자, 그대로 일어나고 땅 짚고 사이드 마운트까지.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One, two.